현암 윤석산 선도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벌써 연말이 됐습니다. 오늘로 사십칠 차가 진행이 됩니다. 오늘은 우리 천도교 경전, 동학의 경전 반행, 간행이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초까지 지속적으로 간행이 됐습니다. 용담유사 동경대전이 그렇게 간행이 되는데 그 역사적 사실을 보고 의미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전 간행의 그러한 대역사를 펼치기 위해서 필요했던 사항을 저는 첫째, 간행할 수 있는 자금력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기술력, 즉 전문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간행을 위한 조직력. 이것은 경전 간행만이 아니고 모든 일에서 꼭 필요한 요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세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금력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은, 도원기서에 의하면은 인제에서 처음 동경대전을 천팔백팔십 년에 간행을 할 때에 각처에서 돈을 출자를 했습니다. 출자 내용이 상주 윤하성이라는 분이 사십 금을 냈고, 정선접증에서 삼십오 민, 민은 꾸러미란 뜻이고, 인제접증에서 백삼십 금을 냈고, 청성접증에서 육 민을 냈습니다. 이렇듯 돈들을 선, 어, 이렇게 각출을 해가지고 자금을 삼았던 것입니다. 천팔백칠십 년대 중반에 들어서서 해월진사께서 정선과 영월, 단양 등지에다 근거지를 두시고 강원도 북부와 경상도 일, 일원까지 그 교세를 펼쳐나가기 시작했는데, 바로 이렇듯 교세를 펼치는 중에 지방의 유력한 양반이나 토호들 역시 동학에 많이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도를 한 지방에 재력이 있는 양반들이나 토호들로부터 자금의 도움을 받아서 경전을 목판으로 발간하는 계획을 세웁니다. 지금도 책 한 권 내기가 힘이던데 그 옛날 목판으로 발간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힘이 들어간다고 생각됩니다. 이때 입도를 한 사람들로서는 정선의 유인상, 나중에 유시원으로 이름을 바꿨고, 인제의 김병래, 이 김병래란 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암 김연국이란 그분의 삼촌이 되는 사람입니다. 이런 분들이 입도를 해서 정선 유씨와 강릉 김씨들의 지방 토호들이 입도를 하였고, 바로 이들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아서 경전 간행의 자금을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성금에서 본다면 정선 접증과 인제 접증에서 많은 그러한 그 출자를 한 것을 우리는 이와 같은 사실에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세, 두 번째로는 목판 간행의 기술력이 되겠는데, 해월신사께서 젊은 시절에 제지소에서 일을 했다는 사실은 우리 교인들이 잘 알고 있는 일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제지소가 있던 것이 영일군 신강면 터일이라는 것이고, 바로 이것은 해월신사께서 어린 시절에 사신 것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영일군이 아니고 포항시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지명이 터일이 터기자를 써가지고 한문으로 길이라고 오늘은 현재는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여기서 한지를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는 닥나무, 한문으로는 저라고 했고, 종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닥나무를 쪄서 말리고 또 양잿물을 넣어서 삶고 해서 또 말립니다. 바로 이와 같이 종이를 만드는 과정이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 수량이 풍부한 계곡과 닥나무를 찐 것을 말릴 그러한 넓은 바위들이 있는 그러한 지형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바로 이 터일의 안쪽 마을인 오금당이라는 마을은 오래전부터 집집마다 닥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량이 꽤나 풍부한 계곡이 마을 한복판을 흘러내려가고, 또한 계곡의 좌우에는 아주 넓은 바위들이 많이 산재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마을 노인들의 증언에 의한다면 지금 그것 창고로 쓰이고 있는 자리쯤에 제지소가 있었고 그 노인들이 어려서 그것을 봤다고 그럽니다. 이것은 이곳의 사진인데 지금은 저렇게 개천 그 계곡이 정비가 됐기 때문에 그, 그 계곡에 축대가 쌓여있고 그렇습니다만은 꽤 깊은 그 축, 그 축대가 쌓여있고 정비가 안 됐으면은 꽤 깊은 그러한 그 계곡이 되겠습니다. 바로 저기 창고같이 놓여있는 그쯤에 제지소가 있었다고 그럽니다. 바로 이 종이를 만들기 위해서 닥나무를 찌게 되고 이로 인해서 방이 자연 더워지게 되고, 그래서 일정한 잠자리가 없는 사람도 이 방에서 이불을 덮지 않고도 잠을 잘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해월신사께서는 잘 아다시피 나이 열일곱 살 되던 해부터 이것 터일의 제도에서 그전에는 머슴도 살고 그랬습니다. 일정이 가 계실 데가 없으니까 여기서 숙식을 해결하고 또 종이 만드는 기술도 습득을 하셨다고 합니다. 제주에서 일을 하시면서 주로 흥해, 포항, 경주, 영덕 등지로 심부름을 갔습니다. 주로 종이를 배달하고 또 이 종이 거래처에서 대금을 받아오는 그와 같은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바로 이것 심부름 일로 간 곳에서 성격도 좋고 또 인물도 좋으신 해월신사께서는 많은 사람들과 사귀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제주에서 일을 하면서 흥해, 영덕 등지로 심부름을 하면서 사귄 사람들이 뒷날 해월신사께서 동학에 입도를 한 이후에 포덕을 한 사람들의 대부분입니다.
제지도 일로 방문을 했던 지역인 울진, 영덕, 영해 등지에서 많은 사람들과 사귀고 훗날 이분들을 해월신사께서는 포덕을 하셨던 그러한 겁니다. 전문여라는 사람, 오명철, 박춘현, 박춘언, 박춘서, 김경화 등이 이때 입도를 했고 뒷날 이 사람들이 동학의 중요 인사로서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이러한 그 해월신사, 해월선생 문제에 보면은 이로부터 포덕의 뜻이 있어서 비로소 영덕의 오명철, 상주의 전문여, 흥해의 박춘원, 예천의 황성백, 청도의 김경화, 영해의 유성운, 박춘서, 울진의 김생 등이 이때 포덕을 하기 시작했다. 즉 영덕, 흥해, 여기 예천, 영해, 울진 등지를 다니면서 많은 그러한 분들을 포덕을 해서 입도를 시켰습니다. 바로 이렇듯 해월신사에 의해서 포덕이 된 사람들 중에는 종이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종이나 인쇄 등의 기술을 지닌 인사들의 활동으로 바로 어려운 목판 인쇄를 이지만은 경전 발간을 감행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해월신사 역시 종이와 관련된 일을 했으므로 경전 출간에 기술적인 면을 지녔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바로 해월신사의 젊은 시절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일을 했던 경험과 이때 사귀었던 사람들, 그리고 이들이 포덕 등의 경전 간행에 기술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와 같은 기술력으로 인해서 경전이 발간이 됐던 것이죠. 그럼 경전 간행을 위한 조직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판 인쇄의 과정을 보면은 먼저 나무를 마련해야 되고, 나무는 가래나무라든가 박달나무라든가 돌배나무라든가 이렇듯 새기는데 결이 좋고 오래 견딜 수 있는 나무를 선택해야 된다고 합니다. 또 이렇듯 선택된 나무를 적당한 크기와 부피로 나무판을 켜서 이것을 바닷물에 짠물에 일정 기간 담그어서 결을 삭여야 되는데 바다 짠물이 없으면 웅덩이 같은 데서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밀폐된 곳에서 이것을 쪄가지고 진을 빼고 살충을 하고 바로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친 다음에 뒤틀려거나 뻐개지지 않게 바로 응달에서 그늘에서 충분히 건조를 한다고 그럽니다. 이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나무의 양쪽 표면을 대패질해서 반듯하게 하고 또 양쪽 끝에 마구리를 붙이는 작업을 하고, 이렇듯 판목이 마련이 된다면은 새기고자 하는 판의 크기의 광각, 광, 관심, 개선을 갖춘 투식판, 이건 투식판을 따로 마련하는 거죠. 이 투식판으로 용지를 찍어내 가지고 그 용지 위에 글씨를 쓰게 해서 저작의 내용을 깨끗이 정서를 하게 합니다.
이렇게 정서가 된 판서본을 한 장씩 판목 위에 뒤집어 붙이고 비춰 보이는 반대 글씨의 글자, 획과 판식을 각수, 즉 새기는 사람들이 그대로 새겨냅니다. 그래서 목판에 판각이 끝나면 이것을 책을 찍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먹물이라든가 이러한 것이 필요가 하게 되고, 이러한 먹을 분쇄해서 물에 담궈서 풀어지게 한 다음에 먹물그릇에 담아둬서 인쇄할 때 술 또는 알코올성 물질을 섞어 사용합니다. 그래서 종이를 마련하고 먹설과 먹비, 말총 이런 것들을 뭉쳐서 이것을 가지고서 어떤 그 밀랍, 뭐 밀랍, 목판, 목, 먹물 그릇 등을 준비를 해서 목판에다가 그것을 묻혀서 종이에다 찍게 됩니다. 바로 이런 여러 과정을 거쳐서 인쇄를 하고 또 이것을 제본을 해서 한 권의 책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복잡한 목판 작업을 통한 경전을 간행하기 위해서 해월지사께서는 각기 맡은 일들을 정해 주었습니다. 바로 이 조직적으로 경전을 목, 경전을 목판으로 간행할 수 있도록 인원을 매우 조직적으로 배치를 하셨던 겁니다. 바로 이 인재에서 이 간행을 할 때에 맡은 책임의 부서를 보면 이렇습니다. 도청, 이 모든 판각을 하는데 최고 책임자가 바로 해월지사께서 책임을 맡으셨고, 그 다음에 감역, 일하는 것을 모두 감시하고 독려하고 하는 일을 맡은 것은 강시현 전시왕, 강시현은 당시 도차주였습니다. 그 다음에 교정, 이 경전이기 때문에 교정이 굉장히 중요하죠. 글씨가 틀려도 안 되고 이러한 것을 심시정, 전시왕, 유시현이라는 분이 맡았고, 그 다음에 직일, 직일이라는 것은 오늘의 말하면 숙직이나 일직과 같은 일을 하는 것인데, 이 경전 판각소에서 먹고 자면서 모든 일을 건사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네 명이나 두었고, 그 다음에 접유사, 각 접을 다니면서 모든 연락을 하고 이러한 것을 맡은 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수유사, 어떤 이 접에서부터 물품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걷어오는 그러한 일을 맡은 사람을 다섯 사람을 두었고, 그 다음 치판, 그 다음에 이 목판을 잘 다스려서 그것으로 판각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그러한 일을 김관호라는 기술을 가진 사람이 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침자는 글을 새기는 것인데 세 사람의 그 전문가들이 글을 새기게 되었고, 울량, 이것은 당시 일을 하던 사람들에게 먹을 음식을 운반해 오는 그와 같은 일을 맡은 사람들이었고, 서유사, 이것은 경전의 목판을 하기 위해서 글을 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글씨를 잘 쓰는 전세인이라는 분이 이것을 맡아서 했습니다. 전세인은 정선 사람인데 그 중, 중선 되시는 분이 지금 정선에 살고 있습니다.
또 공계라는 것은 이러한 가져온 그 음식들을 가지고서 밥을 만들고 음식을 만들어서 제공을 하는 그와 같은 일을 맡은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렇듯이 각기 임무를 부여해서 거기에 적절한 사람을 배치를 시켜서 이렇듯 조직력을 가지고서 경전 간행을 한 것이 돈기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를 감독하는 사람으로서 경전의 문구 등을 조정하는 책임자, 판각소를 지키는 담당, 일직이라 그랬죠. 목판을 만드는 책임자, 글씨를 쓰는 책임자, 서유사입니다. 목판에 글씨를 새기는 책임자, 식량을 공급하는 책임자, 음식을 마련하는 책임자 등 바로 이렇듯 단순히 형식적으로 책임자를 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일을 책임지고 행할 사람을 배치해서 목판 작업을 진행을 했던 거죠. 바로 이렇듯이 각기 분담을 해서 전문가에게 맡겼기 때문에 목판 인쇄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천팔백팔십 년 삼월 구일 각판소를 설치하고 십일일에 시작을 해서 유월 십사일에 인출을 마칩니다. 그래서 유월 십오일에 역사적으로 최초의 목판본 동경대전을 간행한 봉고식을 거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 동경대전과 용담유서의 간행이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됩니다. 강원도 인제 갑둔리에서 천팔백팔십 년에 동경대전을 간행한 이후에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오 년 사이로 계속적으로 경전을 간행해냅니다. 경전을 간행한 지역도 한 지역이 아니라 강원도 인제, 충청도 목천, 그리고 경상도 경주 등 다양한 지역에 판각서를 마련하고 간행을 했던 것입니다. 경진판으로 추정되는 판기임상의 판본이 있어서 제가 아, 미미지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확정되지 않았지만 이것이 아마 인제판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 판본입니다. 그 다음엔, 그 다음에 나온 것이 계미중춘 동경대전인데 이것은 천팔백팔십사 년 봄 목천에서 간행이 된 것인데 이것은 지금 현재 학계에 보고가 되지 않고 보관하고 있는 분이 세상에 내놓지만 않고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복사본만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보면은 계미중춘 북접 중간 이런 것이 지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천도교 중앙청부에 보관되어 있는 계미중화판 동경대전 천팔백팔십삼 년 여름 것이 현재 있습니다. 이것은 천도교 중앙청부에 지금 보관이 되어 있고 다른 한 분이 최근에 발견이 돼서 어떤 사람이 팔려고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계미중하 경주 개간 하는 판기가 보입니다. 또 무자 개춘 동경대전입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봄인데 이것도 중앙청부에 지금 두 줄이 부관이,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무자 아, 계춘 북접 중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계사판 용담유사, 용담사 더 있었는데 제가 그것을 사진을 구하지 못해서 그냥 뒀습니다. 천팔백구십삼 년 판인데 여기 보면 이것도 현재 우리 중앙정부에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정해판 용담유사, 이건 천팔백팔십칠 년대 이것은 아직 보호가 되지 않은 것이고, 최근에 파주에 있는 출판단지에 범우사라는 큰 출판사가 있는데 그 범우사 사장이 이것을 구입해가지고 지금 전시를 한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시한 목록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신묘 중춘 중간 동경대전, 이것은 천팔백구십일 년 봄입니다. 이것도 아직 보고가 되지 않은 겁니다. 근데 이것은 좀 이름이 조금 다르게 나왔어요. 무슨 동경대전 뭐 어떻게 집 이런 식으로 판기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임진중간 성경대전, 이것은 천팔백구십이 년에 나온 것인데 제가 대구에 있는 고서점에 가서 확인을 했고, 최근에 이 그 필사본이 어디 그 기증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근데 여기는 특이한 게 성경대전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동경대전을 한때 우리 교단에서 성경대전이라고 부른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천팔백팔십 년에서부터 팔십구 년대 초, 구십 년대 초반까지 지속적으로 동경대전과 용담유사를 목판으로 간행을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간행을 하면서 바로 빠진 부분에 관해서 보충을 해 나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동경대전의 경우 먼저판에서 빠진 부분을 보충을 해서 무자판, 천팔백팔십팔 년에 나온 무자판에 이르러서 완결판을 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당시 늘어나는 동학 도인들과 함께 이 경전의 수용에 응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목판으로 간행을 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것은 계미 중춘판의 발문인데 여기에 보면은 글이 많이 빠진 탄식이 있는 까닭으로 목천이 접주해서 찬연의 복간을 하여 이로써 무구의 경표를 펴내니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인제판에는 많이 빠진 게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인제, 목천, 경주 등지에서 간행을 한 이유는 각 지역에서 경쟁적으로 간행을 할 정도로 당시 동학의 열기가 높았기 때문으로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것은 경주판에 나오는 경주 계미중화판의 발문인데, 우리 경주는 본래 선생님께서 도를 받으셨고 또 포덕하신 것이다. 불갑은 경주에서 간출하여 그 이름을 삼아야 할 것이다. 경주에서 동학이 나왔으니 여기에 판본이 없으면 안 되지 않느냐 하는 의미에서 경주에서 목판을 낼 정도로 열기가 높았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지속적인 경전 발간의 의의를 보면 이렇습니다. 천팔백칠십 년대에 신앙의 정립과 의례의 확립을 이룩한 이후에 천팔백팔십 년대에 이르, 이르기, 이르러서 경전을 발간함으로써 교단의 체제를 보다 공고히 확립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교단 체제 확립과 함께 동학의 열기가 그만큼 높았다는 그와 같은 근거를 우리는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교단의 확립과 신앙의 열기가 있었기 때문에 천팔백구십 년대, 천구백 년대에 들어와서 교조 신원운동이라든가 동학혁명이라든가 갑진개화 운동 등이 펼쳐질 수 있었던 것이죠. 동학혁명 같은 것이 당시에 무슨 시대적 상황과 연결이 되지만은 이러한 확립과 교단의 확립과 어떤 신앙의 열기가 없었다면은 이러한 운동이 결코 일어날 수가 없었지요. 다시 말해서 이러한 동학을 대사회 운동으로 이끌 수 있는 견인차 같은 역할을 한 것을 이 경전 발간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열심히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유익한 강좌를 해주신 현암 윤석산 선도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강좌를 마치는 심고하겠습니다. 다 함께 심고. 이것으로 제사십칠 차 서울교구 여성회 월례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서울교구에서 한울 밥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시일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한울 밥상을 맛있게 드시고 도담 나누시기 바랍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시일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